국외 감축, 지금 레드에 대한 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레드가 태생이, 태생이 뭐였냐면 이렇게 아이이에이에서 그 에너지부에서 봤을 때 전 세계 배출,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 원의 일, 이, 삼, 사 위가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일 등은 진행 속도, 속도를 내야 되니까 석유고요. 이 등이 석탄이었습니다. 삼 등, 사 등이 있었는데 삼 등이 산림 전용이었습니다. 전 세계 배출량의 십에서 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가 개도국 산림 전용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천연가스보다 많다는 거에 이때 많이 놀랐죠. 그래서 레드에 대한 것들이 태생 시작이 협의가 됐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어, 이런 산림이 이렇게 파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벌레 먹은 것처럼 그렇게 파괴가 되는 것들이었고, 요즘에는 벌채된 목재를 불법적으로 거래하기 힘드니까 예, 숯을 만들어서 숯을 거래합니다. 왜냐면 여기는 뭐 에프에스씨 이런 인증 마크를 때릴 수가 없으니까요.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예요.
어느 나라에서?
아, 뭐라고 말씀드리고. <laughs> 근데 이렇게 대규모라는 게 제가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대한 영상을 봤을 땐 탄자니아 이런 쪽에 있어요.
아프리카죠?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쪽에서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렇게 되고, 아마존은 뭐 올해 얘기 들으셨겠지만 지금 뭐 거의 서울시의 구십 배 되는 게 지금 하고 있고, 아직까지 지나고 완, 완진이 됐다는 얘기는 아직 못 들었어요. 육 퍼센트까지, 육 퍼센트대 확인해봤는데 그때까지 안 됐었고요. 그렇지만 이 레드 플러스에 대한 것들은 목표가 뭐냐면, 살 이렇게 전용되는 면적이 들쭉날쭉한데 개도국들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전용 면적을 줄이자라는 것들이죠. 그게 이게 브라질이 예시고, 브라질이 이렇게 산림 전용 통계가 있는데 타겟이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실제적으로 이행이 그렇게 진행이 됐었습니다. 근데, 어, 최근에 뭐 지금 정권도 그렇긴 하지만 개발, 뭐 브라질의 트럼프라고 불리는 개발 위주 사람이어서, 어, 어쨌든 지금 이렇게 증가되는 경향을 올해는 더 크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레드 메커니즘이라는 게 바르샤바 이천십삼 년도에 런칭이 되면서 다음에 브라질을 위주로 해서 이렇게 많은 국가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토탈, 어, 한 오십 개국이 참여, 참여를 하고 있는데 focal point 기구만 한 게 십사 개국, 그 기준선에 대한 것들 기술평가 받은 게 삼십사 개국, 어, 감축 실적을 보고한 게 여섯 개국, 그 감축 실적에 따른 인센티브 받은 국가가 한 개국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한 오십 개국 이상이 되는데 개도국들은 거의 다 참석, 아, 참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 개 국가 중에 선진국 한 사십, 사십 개국 이상 빼고 엘디씨 한 오십 개국 빼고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같이 약간 애매한 국가 빼고 나면 한 칠, 팔십 개국 남게 되는데 그 중에 한 오십 개국은 이미 REDD Plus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그런 국가들을 보면 이 여섯 개 국가들은 감축 실적을 이미 제출했고 이 reference level을 가진 국가들은 이제 이거를 가지고 비유알 보고할 때 레드에서의 흡수 감축량은 얼마다라는 것을 보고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아이씨에이를 통해서 이렇게 국-, 이들 구이 보고한 것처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양이 얼마나 되느냐? 거의, 어, 거의 칠억 톤이 됩니다. 지금까지 누적된 양이 이천육 년도, 브라질 이천육 년도부터 감축 실적 보고했거든요. 누적이 거의 칠억입니다. 우리나라 배출량, 일 년 배출량과 맞먹는 양이고, 어, 이 여섯 개국이 보고한 양의 비율이 브라질이 거의 팔십팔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 국가들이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이 일 톤당 오 불 정도의 인센, 판매 인센티브를 지금 받고는 있습니다. 그 양은 어느 정도냐 되느냐면, 음, 저희가 이천만 톤 정도 이제 감축 목표를 잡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천만 톤에 대한 인센티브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REDD Plus가 이만큼 진행이 되고 있고, 개도국, 선진국은 아까 reference, reference level에 대한 것들, 방법론들을 가져가고 있는데 개도국은 엠알브이 수준을 그만큼 따라갈 수 있느냐? 거기를 따라갈 수는 없어요. 근데 이 REDD Plus의 reference emission level, reference level에 대한 기준선 평가에 대한 것들을 별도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것도 선진국 리, 그 reporting에 대한 그 리뷰를 하는 그 이알티들이 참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도국은 이 기술 평가에 대한 것들을 별도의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것이 이렇게 감축되는 것들이 엔디씨에 활용될 수 있도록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result에 대한 것들이 가고, 그 중에 어, 이만큼이 이제 브라질이 받고 있는 인센티브 <coughs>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엠알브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coughs> reference 평가, 엠알브이 이런 것들이 지금 선진국 리뷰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알브이 수준이 어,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고, 다만 아까 <clears throat> 초기에 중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활동 자료나 개수나 이런 것들의 어, 수준이 tier가 좀 다른 부분들이 엠알브이 수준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개도국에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 우리나라도 산림청이 캄보디아, 미얀마, 라오스, 인도네시아 이 사 개국에 대해서 REDD 사업들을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이제 북한과 관계가 좋아지면서 REDD 사업을 북한에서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clears throat> 이전의 자료에서 어, 북한이 구십팔 년도부터 이천팔 년까지 과거, 과거 이전에 이제 십 년 동안 약 이백팔십만 헥타르가 황폐화됐다라는 기록을 저희가 가지고 있었고요. 그것을 그걸 보건대 북한이 그만큼의 황폐화되는 것들을 박는, 받기만 해도 그 양을 감축 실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저, 그 감축 목표를 보면 우리나라는 제외하고 북한이 이천삼십 년 비에 대비 팔 퍼센트를 감축하겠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근데 북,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최근 자료를 가지고 북한의 REDD 감축 잠재량에 대한 것 분석했을 때, 어, 이 팔 퍼센트 약 천오백만 톤을 감축하겠다는 거는 이미 그냥 그걸로 그냥 다 채울 수가 있고 그걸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conditional하게 외부 지원 시에 약 삼십이 점 이오 퍼센트 더 감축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약 육천만 톤 정도 되는데, 어, 정확한 수치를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북한에 대한 REDD 사업 자체가 저 정도 규모는 예, 충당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이 REDD 사업을 한다는 거는 저희가 뭐 인, 그냥 이렇게 퍼주기식으로 한다면 또 싫어하니까 저 이 감축, REDD의 감축 양에 대한 것들을 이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이트모, 국제시장의 이트모의 체계에 따라서 이제 일정 부분 저희가 국내 엔디씨에 활용할 수 있는 국내 실적으로 도입을 한다고 하면, 어, 서로 상생하는 그런, 어, 활용도가 높, 높은 사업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감, 엔디씨 감축 목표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까 이제 그 산림 총 흡수량을 증대시키는 노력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노령림이 아까 그렇게 떨어지는 것들을 높이는 것들을 위해서 노령림을 갱신하는 것, 갱신하면서 탄소 흡수가 많은 것, 빠른 수종으로 갱신하는 것, 그런 작업과 신규 조립을 늘리는 것, 도시 내 녹지를 늘리는 그런 것을 해야 되고, 지금 지상부, 지하부 바이오매스에 대한 것만 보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섯 개 탄소 저장고 모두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 개선을 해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토양탄소와 국내 목제품에 대한, 어, 개정에 대한 것들을 더 진행시켜 나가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국외에 대해서는 이트모 활용 조건에 대한 것들을 봐서 시범 대상 사업 국가나 이제 북한에 대한 그런 REDD 사업에 대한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추진해 나가야 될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해야겠다라는 것들이 제가 이제 산림 부분에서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어떤 방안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